네, 안녕하세요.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리니지2M 상아탑을 도전해봤습니다. 관련돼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이제 100일 이벤트가 진행이 되면서 여러가지 좀 버프 아이템들을 줬어요. 그래서 그런 이제 버프 아이템을 먹으면 과연 사냥을 할 수 있을까 되게 궁금했는데, 와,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습니다. 사냥이 가능합니다. 저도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와, 무과금이 사냥이 된다고? <laughs> 현재 저의 이제 스펙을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풀도핑한 상태입니다. 풀도핑에서 원거리 데미지는 82고요. 원거리 명중은 122입니다. 그래서 이게 완전히 풀도핑한 상태로, 그러니까 그 스킬 같은 거 다 사용하고 이제 다 올렸을 때 이제 122까지 나오는데, 120까지 올리니까, 그리고 제가 지금 방금 레벨업을 했어요. 59렙이 되니까 이렇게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지금 약간 좀 당황스러운데, 정예는 조금 힘들어요. 정예 같은 경우에는 조금 힘들고, 일반은 좀 잡을만 하더라고요. 일반 같은 건 방금도 아까 그 가디언 잡았었잖아요. 가디언 같은 거는 또 잡을 수가 있어서 놀라웠습니다. 다만 이제 잡는 데 있어서 꼭 필요, 내가 먹었어요. 저 마법클로버. <laughs> 내가 먹었으면은 내가 팔면 되는데. 아니, 왜 제 성공으로 해놓은 거야? 다른, 지금 내가 먼저 공격했는데? 여기 이제 우선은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바람의 반지가 필요를 합니다. 그래서 일반 반지 끼면 옆에 있는 명중을 조금 더 올려줄 수 있는 흑강하고 이걸 끼게 되면은 사냥이 안 되고요. 방어 자체가 안 되고, 바람의 반지 끼니까 우선은 이제 어느 정도 좀 시간이 걸리긴 하지만 이렇게 이제 방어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바람의 반지 끼시고 저하고 유사한 스펙이시면 오셔서 사냥이 가능하긴 합니다. 물론 이제 정예 같은 건 좀 위험하기 때문에 그거 잡는 데 있어서는 조금 약간은 애로사항이 있고, 그런 애로사항 때문에 조금 더 스펙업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제 기준에서 조금 더, 그러니까 원거리 명중 한 130 정도에, 그리고 데미지도 한 90 정도 나오시고, 그리고 방어 수치가 제가 높지가 않아요. 지금 reduction 같은 경우에도 5밖에 되지가 않기 때문에, 그래서 이것보다는 조금 더 방어력 수치도 한 140 정도에 reduction도 한 10 정도 되시면 충분히 활도 오셔서 사냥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물론 사냥을 하기 위해서는 바람의 반지는 필수적으로 필요로 해요. 여기 상아탑이 이제 바람의 반지 끼시면은 이제 확실히 좀 이제 방어도가 상승을 하면서 좀 수월하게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그 부분만 조금 어느 정도 좀 보완을 하시게 되면은 피가 이렇게 좀 달긴 하지만 경험치 5만짜리를 이렇게 지금 잡고 있는 거잖아요. 이게 옛날이면 진짜 말도 안 되는 거였는데, 이게 바로 속성 반지의 힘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으면서도 한편으로 이렇게 또 잡을 수 있어가지고 저도 되게 좀 신기하네요. 아무튼 간에 상아탑에서 이제는 완벽하게 사냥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사냥이 가능해졌다라는 정도로 좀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.